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시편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깊이 신앙이 과연 무엇인지, 하나님과 어떤 관계 살아가고 있는지를 깊이 묵상하는 기회를 아버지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늘 이 시편 삼십구 편 일 절과 삼 절, 십삼 절 내용을 보면요. 거기에 다윗의 이 아주 하나님과의 그 기도 속에서 다윗이 표현되고 있는 내재적인 다윗이 가지고 있는 갈등 뭐 이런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드러나고 있어요. 첫째는 보면은 어, 자신이 이, 이 고통을 당하고 있으면서도 상대방에게 그 고통을 당하는 문제 때문에 말로 대응하고 말로 그렇게 하다가 죄를 짓게 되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말을 오히려 절제하고 말하기를, 말하는 것 대신에 침묵을 선택하고 그런 문제에 대응하겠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 마음이 너무 뜨거워지면서 작은 소리를 읊조릴 때 불이 붙는다. 참 그 참기 어렵다는 자기의 그 속사람의 그 모습을 토로를 합니다. 그 다음 또 문단을 보면은 그 다음에는 보면은 인생이 너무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인생이 너무 기간도 그렇고 재물을 쌓아도 그 재물이 누가 쓸지 누가 알겠느냐. 그러니까 사실 다윗이 이 문제에 관해서도 얼마나 큰 갈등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기가 재물을 열심히 쌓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고 또 인생의 그 제한된 인생의 그 연수라든지 이런 제한된 인생의 한계 때문에 굉장히 그 문제에서도 갈등한다는 말은 그것이 길기를 바라고 있다는 욕, 자기의 내적 욕구를 반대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가지만 해도 우리가 사실상 우리가 마음에 갈등하고 있는 문제를 다윗이 자신의 기도 속에 지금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죠? 남에게 침묵으로 다 대하면 좋은 줄 왜 우리가 안 배웠겠습니까? 말로 자꾸 그렇게 사람들하고 말싸움하고 말로 막 따지고 말로 이래가지고 되는 것 아니다는 우리 수차 공부하고 배우고 듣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안 하려고 애도 쓰지만 사실 그럴 때마다 속이 불이 붙는다. 참기 어렵잖아요. 그죠? 그것이 우리의 그런 내적 갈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이 다윗은 그 갈등을 가져갖고 우리는 그 갈등을 하나님 앞에 가져갈 때도 있겠고 어떤 분은 안 가져가고 그런 상황이 있지만 어쨌든 다윗의 차이점은 다윗은 다 가져가고 있고 우리는 아직 가져가지 않는 경우가 많은 그런 차이만 있을 뿐 느끼는 것은 똑같습니다. 본성적 문제는 같다. 그 다음에 인간의 문제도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잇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겠습니까? 다 있습니다. 있는 줄 압니다. 다 자기가 수명이 뭐 백 세를 넘고 뭐 이렇게 몇백, 백이십 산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겠습니까만은 한 가지 다른 점은 그 한계를 절감하지 않는다는 거죠. 죽음이 당, 당연히 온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지만 주, 그 죽음이 나에게 그렇게 한시적으로 정말 실감나게 그렇게 그 죽음의 한계를 알고 그 한계를 내가 어떻게 써야 하는가를 그렇게 깊이 골똘하게 생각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그것이 다윗과 차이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러면 또 뿐만 아니라 또 재물 문제, 다윗이 그 재물 쌓아봐야 참 소용이 없다는 그걸 고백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재물이 전부입니다. 자녀를 키우면서도 자녀들이 잘 이렇게 정말 열심히 배우고 막 이렇게 사회성도 있고 학교 잘하고 해서 잘 발전해서 결국 어떻게 해요? 성공해서, 성공한다는 말은 물질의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사람으로, 남을 다스리고 인도하는 사람의 자위 자리에 서도록 바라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키우잖아요. 그러니까 재물도 사실 우리가 상당히 다윗처럼 그렇게 고백은 하지만 실제로 우리는 그런 문제를 믿지 않습니다. 인간의 한계를 믿지도 않고요. 재물, 인간의 재물을 쌓아봤자 우리 것이 아니라는 걸 믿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 사느라고 하나님과의 우선순위를 뒤바꾸고 사는 경우 너무나도 많은 것을 우리가 봅니다. 어쨌든 그러나 다윗이 가지고 있는 그런 내적 갈등, 그 문제가 갈등 우리에게도 있지요. 있지만 우리는 현실적 감각이 둔하다. 여기에서 다윗과 우리의 큰 차이가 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윗이 또 고매, 고매, 고뇌하는 걸 있는 거 보면은요, 자기가 정말 이 사람으로서 바랄 것이 없다. 우리의 욕망에 비해서 바랄 것이 없다. 그리고 그런 과정에 내가 살면서 이런 갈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사는데 내 삶에 생기는 문제를 보니까 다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징계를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고난이 내 죄에 대한 징계를 주시는 것인데 하나님이 정말 자비를 베풀어서 이 징계를 좀 벗어나게 하셔서 정말 내가 내 조상들처럼 그렇게 나그네와 같은 인생 사람 살리라면서 내가 눈물 흘리며 인생을 산다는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징계를 많이 받고 사는데 정말 나를 징계하지 말고 나를 좀 어떻게 풀어달라 이렇게 기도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다 동일한 우리 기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한 가지 다의 차이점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뭔가 하면 다윗은 이 모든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는 우리가 똑같은 그런 성정을 가지고 똑같은 문제를 안고 씨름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이 고백하고 있는 말을 가만히 보니까요. 그 속에서 불, 불같이 불이 붙고 뜨, 뜨겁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갈을 먹였다. 입에 먹이고 그렇게 정말 말하지 않고 살았다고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재물, 인간이, 인간의 그 불확실성 때문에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자기는 모든 것이 허사란 것을 알고 인생을 사는데도 불구하고 고통을 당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해결해 주옵소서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우리와 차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알기는 알지만 우리는 그 아는 것이 나의 믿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와 다윗의 차이점은 뭐예요? 우선순위가 딱 다릅니다. 다윗은 삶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으로 먼저 가지고 옵니다. 생활에서 갈등이 생기고 이랬을 때는 먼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관계 속에서 최우선순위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선택하는 데 두고 그 다음에 자기 일을 거기에 맞춰 조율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다윗과 똑같이 알고 같은 가치 가지죠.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고난을 다 해결해 달라는 것도 다윗과 똑같이 기도하지만 다윗과 우리 큰 차이점, 우리는 우선순위가 문제를 내가 태클하고 있는데 우선순위가 있고 하나님은 내가 지금 감당하고 못하고 몸부림치고 있으니까 나를 도와주소서. 즉 하나님은 나의 조수 역할, 그러니까 나의 차선책으로 하나님은 내 옆에 계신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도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이 오늘 이 차이점이 보여집니다. 이것이 무엇을 다르게 하겠습니까? 다윗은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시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져 갑니다. 그 과정 속에서 문제는 어떻게 해요? 다가오고 해결되고 다가오고 해결되는 문제를 동일하게 겪으며 갑니다. 누구나 다 같은 인생살이를 사는 것 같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 이런 모든 문제 씨름하면서 하나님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우선순위를 두고 그 나머지 문제를 씨름하는 다윗과 차선순위를 하나님을 가지고서 문제를, 문제를 자신의 문제를 최우선에 놓고 씨름하는 사람과는 나중에 차이점은 무엇이겠습니까? 한 사람은 하나님 빚어지는 사람, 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져가는 사람이 되고 그 나머지 사람은 문제를 해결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만은 사람은 변화되지 않는 그런 불행한 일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이요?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문제를 해결받고 복받아 잘 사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언제나 하나님과의 문제에서 우리는 차선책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이 최우선이 되고 그 나머지 그 하나님의 일, 나와의 하나님 관계를 위한 것을 그 위한 것 때문에 나머지 내 삶의 순위가 조절되는 것이 아니고요. 하는, 내 하는 일이 우선에 놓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다 차선책으로 조절됩니다. 우리의 생활상에서 그렇게 실제 많이 살고 있잖아요. 그럼 뭐가 생겨요? 나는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 앞 기도한다, 그리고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나는 만들어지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큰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죠? 우리가 이 문제를 신앙에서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누구나 다 동일한 인생 문제를 다 각자 독특하게 겪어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문제 해결을 받습니다. 기도 가운데. 그러나 그 모든 받은 받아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빚어지지 않는다면 문제 해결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또 다른 문제를 안고 또 다른 문제를 안고 결국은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인간의 한계성 때문에 우리는 육체적으로 세상적으로 몰락하는 과정을 반드시 겪게 되는데요. 하나님 빚어, 원하는 사람으로 빚어지지 않는다면 신앙은 신앙은 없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 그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구원을 받-, 받은 것은 우리가 구원받아 참으로 삶을 잘 살아보라고 구원 주신 것이 아니라 구원받아서 하나님 원하는 사람이 되라고 구원을 주신 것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신앙생활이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까? 무엇을 위해서 우리는 교회를 다니며 무엇을 위해서 목장 예배를 하고 무엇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가르칩니까? 우리가 심각히 고민해야 할 문제가 바로 오늘 다윗의 시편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네요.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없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또 기도하고 해결받지 못하는 자가 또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해결해 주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그런 하나님 오래 참으시고 우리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 다윗을 보니까 다윗은 하나님 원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동일한 우리가 그런 다윗의 기도처럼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은혜를 입어 산다 하지만 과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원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고 있습니까? 변화되지 않는 그리스도인, 구원은 받았지만 변화되지 않는 그리스도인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불 가운데서 건짐을 받은 부끄러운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고 표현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는 과정을 지금 걸어가고 있지는 않은가를, 내가 삶의 우선순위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보면 판단이 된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주님, 우리 모두에게 그런 깨달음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도 잘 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죠, 그죠? 그런데 사실 잘 되는 것이 기준이 또 문제가 크게 됩니다. 돈 많이 벌고 장수하고 자식들이 잘 돼서 출세하고 그래서 자식들이 뭐 경제적으로도 뭐 부모를 잘 모시고 뭐 이런 거, 우리 그런 굉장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그것이 인생의 소원을 이룬 것처럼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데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원하는 사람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적으로 내 삶에 정말 내가 기뻐 행하는 최우선적인 선택이 되지 못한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우리 다윗이 오늘 우리 가르쳐 줍니다.